안녕하세요. 에, 오늘은 홍성, 홍성 라이딩입니다. 서울에서 두 시간 정도의 여정입니다.
さあ、今日の、まあ、エコトレイル列車、まあ、入ってます。入ってます。入ってます。この列車乗って、まあ、行きます。
서울역에서 출발, 영등포역, 수원역에서 정차합니다.
じゃあ今日は、えーまあ、ご、ろくじゅっキロぐらいの、まあ、田舎回るっていうコースだと思います。えーまあ、いろんなあれコースがありますけど、まあ、今回、まあ、週末は、えー、ここ、まあ、ソウルからにじかんにじゅっぷんぐらいのですね、まあ、田舎巡りです。まあ、いろんなもう田舎あというか、その、まあ、現地のあまあ、市でしょうか。まあ、そこからの支援も結構あります。まあ、大きなのはやっぱ、まあ、ランチ、まあ、商品券、まあ、せんえんぐらいのランチ商品券をもらうことと、まあ、企画ということで、こんな、まあ、この旅行会社からもらえるこのですね、バッグとか、まあ、もらえます。まあ、ほとんどこの、まあ、今のこのコースは、まあ、ななせんえんぐらいのコースですけど、まあ、本当に値打ちはいちまんえん以上だと思います。えー、一番いいのはやっぱ自分の好きな、まあ、車、自転車を乗せて、本当にもう、まあ、朝、まあ、からですね、まあ、乗せて、また帰りも、まあ、本当に安全で、もう、まあ、目的地の駅まで、もう帰りの駅まで、まあ、本当に安全で、まあ、安心という形で、まあ、一番いいと思います。じゃあ今回、まあ、この、まあ、田舎旅というか専用列車に乗って出発しましょう。
시골에 나와보니 아, 완연한 가을 한가운데네요.
本当にもう楽で、まあ、ハイスピードというか、まあ、準高速列車ですね。セマウル号というか、昔のタイプだから広いです。
のどかな農村地帯、あー気持ちいいですね。 서울역에서 출발해서 한 두 시간 십 분 걸렸습니다. 아, 제가 탄 서-, 수원역에서는 한 시간 삼십 분 걸렸습니다. ついに、えー、홍성駅に到着いたしました。えー、ソウルからはですね、にじかんじゅっぷんぐらいかかって、えー、私が乗ってた수원駅からは、あー、いちじかんさんじゅっぷんかかりました。あー、割と、あー、とても近い、あー、距離ですね。 오늘 전체 참가 인원은 한 삼백 명 정도 보이는데요. 에, 여기서 그 일단 자전거를 받고 에, 요 앞에 홍성역 광장에서 일단 집결합니다. 今回홍성ライドに参加した人はだいたいさんびゃくにん前後だと思います。えー、ここで自転車をもらって、まず홍성駅広場に集まって、えー、홍성군ですね。この홍성군が主催する、えー、歓迎会というところに、あ場所まで行きます。
있는 것도 있지만, 자, 대표로 여기 항상 뭐 저희 뒤에서 도와주시는 가이드님께서 꽃다발과 기념품을 대표해서 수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홍성군이 아, 주최하는 그 환영회 참석해서 에, 여러 가지 에, 좋은 말씀을 듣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홍성이 아까 뭐 이렇게 그 바베큐 축제도 한다고 했는데, 네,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요. 자, 십일월 초부터 또 그 서해선 아시죠? 네, 서해선이 아마 십일월 초부터 홍성으로도 개통이 됩니다.
네, 본격적으로 홍성 시내, 뭐 홍성 읍내죠. 네, 아주 작고요. 아, 읍내가 작기 때문에 천천히 아주 여유롭게 둘러볼 수 있습니다. えー、ここ홍성タウンですけど、まあ、大きくないんですね。小さいタウンですから、ゆったりと走れます。 홍성에 이 성이 있는 걸 전혀 몰랐었고요. 이렇게 그 시내 안에 이렇게 있는 읍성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예, 여기 지금 그 복원을 해서 굉장히 이쪽이 아름답게 되어 있습니다. 예. 街は小さいけど、あいろんな文化財が、まあ、点在してます。えー、ここも、まあ、ソウルの南大門みたいな形をやってますね。まあ、朝鮮時代のあれものですから、ほとんど地方でも似てます。えー、ここからちょっと今、商品券を使って、あとランチ、ランチタイムですから、まあ、まあ、점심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えー、ここはビュッフェ式のランチですけど、まあ、簡単に食べて、えー、まあ、道のりが長いですから、えー、出発します。 아, 뭐 점심을 간단하게 먹었고요. 예, 여기서 에, 좀 갈 길이 좀 멀기 때문에 에, 빨리 출발했습니다. 아, 농촌 풍경 정말 에, 상쾌하고 아, 아름답습니다. 아, 아, 교통 신호등이 없기 때문에 정말 그 뭐 천천히 달려도 아, 스피드 감각 굉장히 있고요. 아, 빨리 달릴 수 있습니다. 아주 기분 좋습니다. 爽やかな、えー、農村の風景です。あ、気持ちいい走りな、なりそうです。
まあ、ずっと、まあ、走り続けたいですね。えー、あ、これちょっと休めるところがあります。休憩所でしょうか。
あ、ここいいですね。
これ村の、うんですね。
うん、ここ。
いや、素晴らしいところですね。
あー。
잠깐 낮잠을 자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아, 정말 좋은 휴게 장소였습니다. 자, 休憩してから出発します。ここの前走っているサイクラはいつも会ってるっていうか道端であ、まあ、会えますね。えー、と、バナナ木が、お、見えます。えー、びっくりしました。この홍성、あ、寒いところでバナナ木があるというのはびっくりしました。바나나 나무가 보이네요. 정말 믿, 믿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이네요. 네. 바나나 나무를 그 화초로 키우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가을에, 지금 기온에 바나나 나무는 열리질 않았었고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저기 농가주택이 굉장히 아름답네요. 아, 멋집니다. 음, 가을의 분위기, 아, 멋집니다. 음, 잘 어울리네요. 자, 자, 여기는 김좌진 장군의 그 생가, 아, 첫 번째 목적지인데요. 그 김좌진 장군의, 아, 생가입니다. 예, ここ一番目の目的地は、ここは、あ、将軍様の、えー、生まれた家というか、そんな形のですね、キム・ジャジン将軍の、えー、생가と言います。うーん、ちょっと出発またしたんだけど、あー、まあ、大きな小川があるんで、結構渡れるでしょうか。えー、여기 위험한 것 같은데 건널 수 있을까요? 아, 정말, 어, 뭐 아슬아슬하게 건넜습니다. 자, 여기를 건너가면은 바로, 예, 바닷가 나옵니다. 홍성 스카이타워, 홍성 스카이타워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가 그 홍성의 서쪽 끝, 예, 바닷가입니다. 이 앞에는 천수만이고 그 반대쪽에 안면도가 있습니다. 자, 本当にまあ、홍성のあ東から西まで来ました。西の果てに、えー、この海があ、あります。じゃあ、海に到着しました。で、ここから本当の、えー、홍성の海、えー、旅行ライドにあなれそうです。 자, 여기서 다시 북쪽으로, 에, 북쪽 궁리항 쪽으로, 궁리항 쪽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저 끝에가 궁리항이고요. 에, 계속 달리면 여기 궁리항이 나옵니다.
자, ここは 궁리 아,港っていうところで、えー、ずっと行けば、えー、大きな玉みたいなものが見られます。そこはまあ恐竜玉かわからないんだけど、とにかく太陽みたいな形をしてます。 저기가 궁리항 끝에 방파제입니다. 여기가 궁리항 끝에 방파제인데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뭐 밤에 보면 더 멋있고요. 예, 계속 달려봤습니다. 예, 자전거 굉장히 먼 거리인데요. 자전거로 계속 이렇게 가면은 뭐 일 분 정도에 어, 끝까지 닿을 수 있습니다. 저 끝에 무슨, 무슨 공룡알 같은 게 있는데요. 저게 뭔지는 모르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진주인지 공룡알인지 에, 모르겠습니다. 에, 황금빛을 띠고 있네요. 에, 黄金の色で、あ、丸いものが何でしょうか。ここは多分恐竜の玉か。えーと、地球かわからないけど、えー、ここ形です。 자, 이번에는 궁리항에서 그 남쪽 바다를 끼고 계속 그 남당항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에, 굉장히 아름다운 카페인데요. 에, 정말 그 아름답습니다. 자, ここは綺麗なカフェで本当にまあ寄りたくて一応入ってみました。えー、またここもまあ夕日が綺麗な場所ですね。えー、여기 정말 어, 어, 아름답고요. 예, 남당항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유명한 새조개, 예, 새조개가 유명하고요. 예, 여기서는 정말 먹을 것이 많습니다. ここは今、うん、鳥貝が有名な韓国ナンバーのところで、まあ、いろんな、まあ、水産物ですね、食べ物がいっぱいのところです。じゃあ、ここからまた、えー、折り返し、えー、이제帰り道です。이제帰り道で、どんどん홍성駅の下、えー、광천駅に向けて行ってます。 자, 드디어 에, 오늘의 종점, 아, 라이딩의 종점인 에, 거의 광천역, 광천역 가까운 광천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 지금 그 밤 그 야시장이 열려 있는데요. 여기서 뭐 관광객들 아, 먹고 마시고도 하고, 아, 여기서 구경하면서 자, 물건도 사고 합니다. 자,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아, 광천 토굴 숙성 새우젓을 파는 에, 새우젓 거리입니다. 에, 그 유명한 그 토굴에서 만들어진 이, 요 새우젓을 가지고 여기서 전시해서 팔고 있습니다. 자, 새우젓 시장. 자, 좀 늦은 시간이지만은 잠깐 볼까요? えー、ここが有名なあ韓国の、まあ、ナンバーワン、ツー競う、えー、あエビの塩辛市場、まあ、専門です。えー、ここをちょっと見てから、えー、ご飯を食べたいと思います。
じゃあ、エビの種類が、まあ、いろいろあります。えー、エビ、まあ、塩辛ですね。種類がじゅっ種類、まあ、にじゅっ種類ぐらいありますね。本当に大きな、えー、市場です。ここでご飯を食べます。じゃあ、여기 시내에서、 아, 그 시장이죠. 그 시장 내에서 그 식당 에, 찾아서 밥을 먹겠습니다. 정말 맛있고요. 아, 싸고 아, 정말 만족합니다. 이거 최고의 그 진수성찬이네요.
じゃあ、ここは광천駅です。えー、今日の、まあ、홍성ライドは、もう홍성駅、まあ、홍성駅朝じゅういちじぐらい出発して、まあ、ここ광천駅までは夜しちじまで、まあ、まあ、ライドずっと、まあ、秋の真ん中、田舎を、まあ、走りながら、まあ、夜しちじまでライディングしました。えー、本当にまあ、はちじゅっキロ、まあ、以上、まあ、走ってたんだけど、本当に楽しかったです。まあ、田舎だから、もっと、まあ、交通、まあ、信号がなかったから、もっとスイスイと、まあ、行けたと思います。じゃあ、今回、まあ、この홍성ライドは、まあ、この駅で終了させていただきます。じゃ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